종종 나한테 그리고 어린애들이 여우님도 어린애 만나면 이득 아니에요? 뭘 이득이야. 이 스트레스 확정인데. 입양이야. 여우님 같은 남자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냉정하게 어린애 중에 나 같은 애는 별로 없어. 아, 뭔 소리냐면 나도 어릴 때 지금의 나 같진 않았어. 어릴 때도 이 정도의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그게 어떠한 내 삶에 이렇게 영향을 주기 시작한 거는 이 생각을 매일매일 하면서 그게 조금씩 조금씩 밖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하면서 내 삶이 된 거야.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생각을 한다는 건 방향은 잡은 거고 이게 나아가서 의미 있는 숫자가 보이기 시작하려면 이제 시간이 좀 걸려요. 걸어가야 돼요. 그 길에 꾸준히 걸어갔을 때 이제 조금씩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도 어릴 때도 지금 같은 생각들도 하긴 했지. 했지만 결국에는 내 표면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 다른 스무 살, 스물한 살짜리들이랑 별다를 게 없는데 이렇게 보였어. 나도. 어릴 때는 그랬어. 근데 이 생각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 가치관과 신념을 딱 가지고 있으면, 그래서 난 사람이 고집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꾸준히 한 길을 걸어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느끼거든. 헬렐레 펠렐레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면 버릇이 안 들어. 그러니까 결국에 사람이 버릇이 돼야 돼. 내가 왼손잡이가 아닌데 왼손으로 밥을 먹으려고 해. 그러면 첫 술 뜰 때는 못 떠. 이거를 꾸준히 꾸준히 먹다 보면 어느 순간 왼손이 익숙해지는 거거든. 근데 왼손 먹다 오른손 먹다 왼손 먹다 오른손 먹다 하면 안 익숙해져. 그것처럼 그래서 나는 어떠한 좋은 가치관이나 이런 생각들을 가진 걸 지킬 수 있는 신념, 약간의 고집, 조금은 깐깐해 보일지라도 고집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꾸준히 한 길을 같은 생각으로 걸어 나갔을 때 그게 이제 삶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고 그게 자연스러워져. 그러니까 나도 어릴 때도 지금과 비슷한 생각을 했지만 밖으로 봤을 때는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았어. 근데 지금의 나는 분명하게 내 생각을 내 행동으로도 어느 정도 옮기고 사람들이 그 모습이 나라고도 생각하게 됐지. 왜냐면 아주 옛날부터 난 이 생각을 가지고 살았고 그렇게 계속 행동해 왔고 맨날 난 A처럼 행동해야지 하고 B처럼 행동한 다음에 후회하고 또 A처럼 행동해 B처럼 행동하고 후회하고 다음번에는 어설프게 A처럼 행동하고 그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잘 A처럼 행동하고 다음번에는 자연스럽게 A처럼 행동하고 이렇게 되면서 A가 된 거지. 그래서 여우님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어린 친구 중에 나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나 또한도 어릴 때 나는 이렇지 못했으니까. 한 이십 대 한 중후반까지도 한 스물일곱, 여덟까지도 내가 보기에는 한 중반쯤까지는 방향을 만들어가는 신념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고 가치관이 형성이 됐으면 이제 이십 대 후반은 그 가치관대로 걸어나가는 기간이고 익숙해지기 위해 훈련하는 기간이고 그렇게 해서 한 삼십 대쯤 접어들면 이제 그것이 어느 정도 나의 모습으로 나오기 시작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 물론 지금도 많이 실수하고 못할 때도 많아. 하지만 확실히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의식하면서 행동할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엔 여우님 같은 이라고 얘기하는 그 여우님 같은 애는 내 생각적인 부분을 지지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린 여자애들이 남자의 나이 있는 남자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어떤 여유나 자기 생각의 또렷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거든. 그게 만들어지려면 어릴 때는 안 만들어져 사실. 이거는 근데 여자도 똑같지. 나이를 처묵처묵해야 <laughs> 가능한 느낌이야. 요 느낌은. 그러니까 물론 내가 막 성숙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야. 내가 되게 인격적으로 훌륭하고 성숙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 여튼간에 이 내가 지금 뿜어내고 있는 이, 이 느낌은 세월이 조금 있어야 가능한 느낌이야. 세월을 어느 정도 먹다 보면 이제 요런 느낌이 천천히 나와. 어. 어릴 때는 힘들지. 근데 나는 어릴 때는 어린애를 만나는 게 맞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가치관이 혼란스러운 시기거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나는 가치관이 잡혀있는 사람이잖아. 근데 내 가치관이 자기의 삶에 맞을 수 있을 거란 보장은 없거든. 그냥 혼란스러움 속에서 다양한 연애를 해보는 게 좋아. 그러면서 나한테 맞는 가치관을 잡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오히려 나는 나대로 단점도 있어. 나이가 먹으면서 성숙해지면서 장점만 존재하냐? 난 전혀 아니라고 봐요. 상대 입장에서도. 왜냐면 어릴 때는 훨씬 더 혼란스럽지만 확실히 더 유연한 감도 있어. 어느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물론 똥꼬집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유연한 감도 있었어요. 어릴 때는. 왜? 수시로 바뀌어서. 근데 지금의 나는 바꿔줄 생각이 없어. 사실은. 왜냐면 내가 생각하기에 나의 삶에 최적화거든. 지금 현재의 내 상태가 내 삶에 최적화된 상태거든. 그래서 나는 이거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지 내가 맞춰줘야 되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은 조금 적어. 예전보다는 확실히. 왜냐면 난 내가 알거든. 이게 최적화인 걸. 왜? 수많은 실패 속에서 얻어낸 결과니까. 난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를 찾아낸 거니까 이미 나는. 그래서 이거 외의 것들에 대한 거부감이 오히려 있어. 한편으로는. 그래서 어린애들을 만약에 나가, 나를 만난다? 가치관이 형성이 안 된 막 스무 살, 스물한 살짜리가 날 만나겠대. 그랬을 때 나는 내가 좋아도 거절을 해요. 네 주변 친구를 한번 찾아봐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야. 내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리고 내가 좋아도 좀 거절을 해. 얘네들은 내 거 따라오다가 제풀에 쓰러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린애들은 그리고 이렇게 명확한 걸 보면 따라가게 돼 있거든. 지고집도 부려봐야 되는데 지고집 못 부려. 진짜야. 만약에 한 스무 살, 스물한 살짜리들이 나 만나지? 나한테 내 고집, 자기 고집 부릴 수 있을 것 같아? 못 부려. 만약 나한테 막 고집 부려? 헤어지자라고 난 얘기하겠지. 그러면은 어릴 때는 감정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아 미안해 오빠 미안해 내가 맞출게 또 이렇게 될 거야 결국에는. 그럼 걔네들 나 따라오다가 그냥 제풀에 쓰러져. 아무것도 안 돼. 그럴 수도 있어 진짜로.
차라리 개같이 싸우면서도 고집도 부려보고 하면서 연애해봐야 돼. 아 진짜로 어린애들끼리 만나갖고 진짜 씨 개소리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도 하고 하면서 막 고집도 부리고 하면서 연애해봐야 돼. 그러면서 자기 고집도 부려보고 하면서 자기 거 형성, 형성을 해야 돼. 그래서 나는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기 거 있는 사람 좋아해. 내가 굳이 따라가지 않아도 알아서 자기, 자기 길 갈 수 있고, 굳이 내가 땡겨주지 않아도 알아서 자기가 필요한 만큼 날 따라오기도 하고, 그런 사람. 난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지. 어느 정도는 형성된 사람이 좋아요. 나도 어린애 별로 안 만나고 싶어. 종종 나한테 그리고 어린애들이 여우님도 어린애 만나면 이득 아니에요? 뭘 이득이야. 씨 스트레스 확정인데. <laughs> 내가 뭐 어린애 만나서 얼마나 큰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입양이야. 응? 오빠 저 스물두 살인데 만나주세요. 오빠 이득이잖아요. 뭘 이득이야. 씨 입양인데. 결혼도 못 해봤는데 자식 새끼 하나 더 키우고 싶지가 않아요. 아. <laughs> 나는 어릴 때는 그런 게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했어. 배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배우려는 사람, 뭐 이런 거 되게 좋다 생각. 끌어주고 땡겨주고 밀어주고. 근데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나이가 들어오면 들수록 느끼는 건 있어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그냥 내가 나의 거 알아서 하다가 너무 지칠 때 아휴 숨 좀 고르자 했을 때 같이 산책 가줄 수 있는 사람, 뭐 아 여행 가고 싶다 했을 때 같이 여행 가줄 수 있는 사람, 뭐 요런 거 있지. 그냥 있어주는 사람. 음, 그게 좋은 것 같아. 밀고 끌고 당기고 이런 거는 알아서 하고 <laughs> 그건 알아서 하고, 내가 이렇게 뒤돌아봤을 때 그냥 있, 있는 사람, 그냥 내가 어디 위치로 가면 거기에 있어, 이런 정해져 있는 사람, 그게 좋아. 그게 안정감이야. 근데 내가 필요할 때 막 갖다 쓸 수 있는 사람, 이런 것도 안 좋아. 끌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하면 언제든지 필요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잖아. 그런 거 안 좋아. 내가 세 시에 이 사람을 보러 가면 만날 수 있어. 그런 사람. 매일 세 시에 그 자리에 가면 볼 수 있는 사람. 이런 게 좋은 사람이야. 지금 내가 무슨 말하는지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 되게 중요해. 이거 공감하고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냥 언제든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얘기하는 그 자리에 있어주는 사람이라는 게 언제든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오후 세 시에 어디에 가면 볼 수 있는 사람. 요게 정해져 있는 사람. 이게 안정감이고 좋은 사람이야. 필요할 때 그냥 언제든 볼 수 있는 사람, 이거는 안 좋은 사람. 나는 이거는 좋은 사람이라 생각 안 해. 필요할 때 언제든 볼 수 있는 사람? 그러면 내가 보기엔 그 사람은 희생 중이야 라고 생각을 해. 어. 언제나 묵묵히 한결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얘기하는 건. 음. 정확히 그 시간만큼은 날 위해서 항상 빼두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게 좋은 사람이야. 그런 사람과 결혼하고 싶고 그런 사람과 연애하고 싶고 이런 생각이에요.
그 관계가 나는 왜 좋다고 생각을 하냐면 그렇게 돼야 나도 그 사람에 대한 존중을 놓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매일 세 시에 시간을 빼둘 수 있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의 다른 시간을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랬을 때 서로가 정말 좋은 관계가 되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연애라는 것은, 그리고 관계라는 것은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그 사람이 매일 세 시에 그 자리에 기다려줄 수 있는 거는 나는 그 사람의 나머지 시간을 존중해주고 있다는 거거든. 내가 지금 당장 너무 힘들어도 세 시까지 기다려주는 사람인 거잖아. 나도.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나도 성장을 했다는 거니까. 어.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이 날 성장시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그런 사람이 좋은 것 같아. 지금의 나는. 근데 뭐 이거는 뭐 나이 조금 먹고 생각도 좀 잡히고 하고 어릴 때는 개같이 연애하는 거 난 <laughs> 좋다고 본다. 언제나 단계란 게 있잖아. 어. 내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잖아요. 이름이 붙은 모든 것은 필요해서 붙은 거거든요. 단계라는 것이 그 단어가 생긴 이유는 필요해서거든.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단계가 필요하다. 항상 내 단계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성장하는 것이 훨씬 좋다. 어. 알겠죠? 음.